나의 영원하신 이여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무기한 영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빌립보 4장 14절에 20절 말씀 교독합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은 내 일에 참여한 너희가 너희의 양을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우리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같이 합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10월의 첫날 주의 성전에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한 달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은총을 베풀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10월 한 달에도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저들의 발걸음 발걸음을 지켜주시옵시고 가정을 지켜주시옵시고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시고 하는 일마다 형통의 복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인도해 주셔서 아버지 세상 살아가는데 어려움 없도록 주의 성령께서 날마다 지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저희들에게 아버지 영권도 허락해 주시옵시고 또 인권도 허락해 주시옵시고 물권도 허락해 주셔서 아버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저희들이 풍성함으로 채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음성을 붙들고 아버지 주의 말씀에 힘입어 어떤 상황에서도 주의 말씀에 따라 삶을 살아감으로 승리하는 복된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전도자의 구입 헌금 감사합니다. 주영순 집사님, 주님 앞에 이신숙 권사님 전도지 구입 헌금 감사함을 드렸습니다. 아버지 귀한 아버지 아들과 딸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전도의 열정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들을 통하여 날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가장 선한 은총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전도지 구입 헌금 감사예물 김광선, 김소정 아버지 귀한 가정도 드립니다. 또 전도지 구입 헌금 감사예물 김병선, 송정아 가정도 드립니다. 아버지여, 귀한 자녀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께 놀란 은혜로 채워주시옵시고 하는 사업 체위도 기름 부어 축복해 주셔서 차고 넘치는 은혜로 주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1000번 예물 김현희 권사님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감사예물을 이 1000번 예물을 받아 주시옵시고 놀란 하늘문을 여시고 복의 복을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정숙과 유병아 이 가정을 놓고 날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나머지 모든 삶도 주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도 주님 기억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악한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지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관계가 깨져서 많이 당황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구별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그런 자녀들이죠. 그래서 구별받은 사람, 선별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 간에 또는 목회자와 성도 간에 또는 우리가 사회에 나가서도 이웃과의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관계에 있어서 어떤 관계가 좋을까, 그것에 대해서 우리 빌립보서 4장 우리 함께 읽은 이 말씀 우리에게 많은 말씀을 주고 계신, 특별히 14절 말씀 보시게 되면 서로 서로를 알아주는 그런 관계, 이 관계가 좋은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헌금도 해주고 구제도 해주고 또 사람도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서로 서로를 알아주는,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관계는 뭔가 이렇게 서로 서로를 알아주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고 또 자녀와 부모의 관계도 마찬가지, 이렇게 서로 서로 알아주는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서로 서로를 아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채워주는 데까지, 그래서 필요를 서로 서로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를, 아내는 또 남편을, 또 부모는 자녀를, 자녀는 또 부모를, 또 교회에서도 성도 성도 간에 서로 서로 서로를 채워주는 그런 관계가 매우 아름다운 그런 관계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오늘은 서로를 축복하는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편지를 마치면서 빌립보 교인들을 힘써서 축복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바로 19절과 20절의 말씀이에요. 한번 볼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19절에 있는 말씀은 엄청난 축복의 말인데, 무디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 무디라는 그 목사님은 이렇게 이 구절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백지수표와 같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19절의 이 말씀을 보시게 되면 정말 우리 성도들에게 축복의 백지수표 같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이것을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풍성하게 축복해 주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너무 궁핍하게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 가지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건 뭔가 하면 영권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다움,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그런 영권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하나는 뭔가 하면 인권도 주셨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내 주변에 좋은 사람 붙여주셔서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그를 통해서 서로서로 협력하고 서로서로를 알아주고 서로서로를 채워주는 그런 관계, 그리고 축복하는 관계, 이런 좋은 관계, 인권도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물권입니다. 우리가 이 물질에 대해서 가난해야 그래야 영성이 깊어진다라는 그런 잘못된 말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풍성하게 모든 것을 다 만드신 다음에 우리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생육번성 땅에 충만하게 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갖춘 상태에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엉겅퀴가 나오고 가시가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게 됐던 것이죠. 그러므로 가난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은 풍성하게 물건을 많이 누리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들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풍요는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풍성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제 기도할 때마다 항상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삶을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예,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풍성하신 하나님께 구하면 그 하나님께서 모든 걸 채우심을 믿고 우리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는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에 힘쓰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필요를 넘치도록 채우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쓸 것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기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